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잘 지내지 못했어요. 음,
왜요?
뭐요?
어저께 그 제이티비씨에서 그 캐디 관련돼서 취업 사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집중 헤드라인에 보도가 됐죠.
네네. 아, 음. 네. 음. 네.
굉장히 충격적이었다라는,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그쵸. 음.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관련돼서 도대체 그 뉴스가 왜 나왔고 그리고 그게 어떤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좀 사실 그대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 앞에 또 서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원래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 두 분을 만나려고 했는데 또 안 좋은 이야기가 뉴스에 나와서 두 분을 다시 모시게 됐어요.
네. 네. 네.
아, 다음번엔 좋은 내용으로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래도 이 뭐 사실을 전달하는 게
네.
네.
오히려 이게 좋은 점인 거죠.
아, 그렇죠. 그 많은 지금 앞으로도 골프장이 우리나라 오백삼십 개가 있지 않습니까?
예. 피해자가 그쵸.
이상이 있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캐디를 시작하려고 하고 지금 취업난에 워낙 어렵고 그냥 코로나 때문에도 힘든 상황 속에 그 많은 구직자 여러분들이 정말 고소득, 정말 제대로 된 직종인 캐디를 정말 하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의 도입 단계 부분에서 굉장히 문제가 있었던 것들은 뭐 지금 뭐 최근 뭐 이, 삼 년 동안 왕왕 많이 발생됐던 부분들인데, 저희가 카페 자체에서도 많은 홍보를 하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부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오늘 좀 디테일하게 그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오백삼십오 개 정도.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원래는 알고 있었는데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저도 알고 있었어요. 네.
지금 골프장에 계신 분들은 어 제가 보면 어저께 그 딱 그거예요.
네. 네.
지금 제가 지금 그걸 보고 있는데, 무료 교육 백 퍼센트 취업 해놓고 구직자 상대로 장사까지 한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어저께 집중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 여기에 해당되는 곳은 제주도에 있는 무슨 골프장에 대한 부분인데, 뭐 이 제주도뿐만 아니라 지금 국내 내륙에 있는 골프장에서도 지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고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네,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네. 정확하게. 예.
뭐 이 방송으로 인해서 뭐 열심히 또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괜히 피해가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그 또 신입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명확하게 알고는 가야 된다.
네. 음. 그렇죠.
예, 예, 알고는 가야 된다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오늘 좀 디테일하게 좀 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거예요. 예, 예, 예. 음. 네, 네.
예.
아, 좋습니다.
골프장에서 캐디라는 직업을 이제 하게 될 때, 그러니까 예전에는 한 가지였죠.
네.
오로지.
아, 예. 골프장으로 바로 취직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렇죠. 네, 골프장으로 직접 취업을 해서 거기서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정식적으로 캐디로 입문하는 과정이 있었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골프장에서의 교육 시스템이라든지 보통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중도 포기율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캐디 세상은 캐디분들을 대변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안착률이나 정착률이 굉장히 높아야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양성센터를 설립한 지가 지금 만 삼 년이 딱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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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사십오 기가 교육 중이고 뭐 천여 명의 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지금 각지 골프장에서 어, 명성을 날리고 있다라고 <laughs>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예, 예. 네, 그렇죠. 음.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하는데 그렇게 해서 저희 양성센터가 운영이 잘 되다 보니까 주변에서 약간 비슷한 형태로의 그 변형, 예, 변형이 돼서 이제 캐디를 양성한다라고 이제 표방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던 데가 이제 드라이빙 캐디, 그 다음에 뭐, 뭐 인턴 캐디, 뭐 이런, 이런 스타일들의 내용들이 처음에 원래 드라이빙 캐디였어요.
변형. 예. 음. 네. 인턴 캐디. 예, 예. 예, 이름이.
예, 그 운전만 해주는 캐디 뭐였는데 이제는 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퇴색되다 보니까 이제 인턴 캐디로 또 이름을 바꿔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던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 자체가 아마 뉴스에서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무료 교육이라고 제이티비씨 보시면 거기에 나와 있어요.
예. 음. 네. 음. 네. 예. 네.
무료 교육 뭐고 비용도 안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어 뭐 팔 주 교육 과정을 해서 정식 캐디가 돼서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골프장들은 워낙 성업을 하고 있으니 잘 될 것이다.
음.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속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음. <laughs> 아니, 얘기 들으면 골프장으로 바로 취업하는 거랑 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골프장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업체로 들어가는 건지 골프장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그냥 난 캐디가 되나 보다, 고소득의 캐디가 되나 보다라는 하나의 꼼수죠.
그 얘기는. 네, 예, 그렇죠. 네. 모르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꼼수로 인해서 이제 그 사건 사고가 예전부터 많았었던 거예요.
예, 예, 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음,
근데 이 부분들이 얼마나 심해지면 제이티비씨에서 헤드라인으로 뉴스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음, 뉴스까지. 그러게요. 음, 어,
그러니까 이 방법은 그렇죠. 그 저희같이 양성센터를 운영을 해서 제대로 교육을 하고 배출하면은 문제가 없었을 텐데, 아, 자본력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부분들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 골프장과 함께 이제 그거를 예, 모의 협약 뭐 이런 거, 결탁 뭐 이런 안 좋은 표현이긴 한데, 예, 그렇게 하는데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골프장에 캐디가 많이 부족해요.
네, 그렇죠. 음, 음, 협약하는 건가요? <laughs> 아, 네. 예, 네. 예, 일차적으로.
뭐 특히 예, 뭐 내륙 지방도 마찬가지고 제주도 마찬가지고.
네. 그렇죠. 예.
왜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은, 더 많이 부족했던 거기 때문에 이 수급을 하는 과정에서 캐디 분들을 수급하는 과정에 있어서 불협화음이라고 봐야겠죠.
더 부족했죠. 예. 음, 예.
그 업체에서 직접 모집하는 경우도 있고, 뭐 직업 속에서나 땡땡땡땡 뭐 협회나 뭐 이런, 뭐 분명한 거는 정당하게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무료라고 하고 모집을 하죠.
음, 예. 음, 네. 그럼요. 음, 음. 일단은.
모집을 해서 이제 그 업체로 넘어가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 드라이빙 캐디 업체로 넘어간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러면 그 업체가 골프장으로 들어가서 코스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운전을 시켜서 이제 캐디피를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제이티비씨를 그 보니까 그 거기서 근무하고 있는 캐디, 드라이빙 캐디 같아요.
네. 네.
그분이 그 만 원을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팁인가요?
그러니까는 캐디피에서 만 원을 받았다.
아.
보시면은 그, 그 계약서 같은 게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업체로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 내용들이 많아요.
계약서. 아.
뭐 교육 비용 뭐 없다고 했는데 거기에는 보니까 이백사십만 원이 써 있더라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보시면 옆에 현장 교육이라고 해가지고 사십 회라고 써 있어요.
네. 아, 거기는 사십 회예요?
예, 예, 거기도 사십 회예요.
어, 다른 데는 삼십오 회도 있던데요. 여기는 더 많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배불리겠다는 뜻이지 본인들이.
<laughs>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제주도니까는 뭐 비행기표도 들어가나 봐요.
아. 아,
그래서 오 회를 더, 더 청구한 것 같은데 보통 드라이빙 캐디가 삼십오 회예요.
네네. 네, 저 그 삼십오 회로 알고 있었는데.
예. 하면 삼십오 회고 이제 거기 봤더니 사십 회더라고요.
아.
봤더니 이백사십만 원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네.
만 원을 주고 드라이빙 캐디피가 칠만 원인 거예요.
여기는 칠만 원.
예, 칠만 원이어서 캐디 그 학생들이 돌고 오면은 만 원을 주고 육만 원을 사십 회를 뛰어서 이백사십만 원이 되는 거죠.
네. 아, 육만 원은?
그래서 보통 드라이빙 캐디 업체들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보통은 어, 삼십오 회나 사십 회를 딱 채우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일정 뭐 정착 자금이라고 해서 비용을 좀 주는 게 있어요.
아. 네. 아, 정착자금.
몇십만 원 정도를 주, 주거든요.
아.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졸업을 시켜서 이제 뭐 골프장에다 취업이 되겠죠.
네. 취업만 되면 그래도 뭐 약속은 지킨 거네요.
네, 그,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취업이 된다라고 하고 무료 교육이라고 하고 했는데 무료 교육도 아니고, 왜냐면은 현장에서 그 본인이 직접 일을 하는데 불구하고 칠만 원을 받아오면은 만 원은 캐디가 갖고 학생이 갖는 거고 나머지 육만 원은 뺏어가는 거죠.
음. 네. 어, 하고 아니고. 어, 학생이 갖고.
그 부분. 예, 그, 그 학생들도 몰랐던 거죠.
예.
그 부분 자체가. 그냥 무료로 진짜 골프장에서 제대로 교육받고 정상적인 캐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봤더니 다 사기였다는 거죠.
음. 음. 음.
그 자체가.
어, 취업도 안 되니까.
이런 그 취업도 당연히 안 됐고 뭐 간혹 돼 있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여기 뉴스에 보면은 취업도 제대로 연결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기다 라는 부분들이 심각하게 된 거죠.
안 되고. 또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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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희 카페에도 그 삼부 드라이빙 캐디 업체 실체라는 게 있었고 거기에 이제 뭐 골프장에 관련된 리스트들도 나와 있고 내용들도 나와 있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좀 더 생각했던 부분이 제주도에 또 그런 부분들이 많다고 제보를 받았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네, 있어요. 봤어요. 예. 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리스트를 해서 저희 그 공지사항에다가 좀 더 올리긴 할 건데 그 부분들이 이제 제주도에서 여지없이 이제 터진 거죠.
네. 음.
골프장들도 이걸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다 알아요.
그렇죠. 음. 음.
골프장들도 뭐 여기 지금 우리 전국에 있는 뭐 충청도권이나 뭐 이런 뭐 기타 뭐 경상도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많아요.
알죠. 예, 예. 네.
이런 뭐 경기도권도 마찬가지고요.
음. 이런 드라이빙 업체를 쓰는 곳이
예, 드라이빙 캐디. 예, 예, 예. 근데 그런데도 열심히 하는 데도 있긴 하지만 대다수의 이런 분들이 그렇죠.
음. 물을 흐리는 거군요.
물을 흘리는 거죠. 그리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이제 근데 저희가 보면은 저희가 지금 늘 교육을 학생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하다 보니까 이 교육을 집중화해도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불구하고 이제 그 학생들에 대한 하루 일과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교육을 언제 받지?
네. 음. 네. 음.
라고 할 정도로 좀 타이트해요.
음.
왜냐면 보통 삼 부 드라이빙 캐디가 운영이 되는 시간이 저녁 때쯤이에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밤에 끝난다, 예, 밤에 끝나니까 밤에 뭐 늦게 하면 그렇게 되고 뭐 일찍 끝나면 열한 시나 뭐 열 시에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끝나게 되는데, 이제 그 친구들이 끝나고 나서 카트 정리하고 뭐하고 하게 되면은 숙소에 들어가면 열두 시 뭐 한 시 정도 되겠죠.
나이트 게임. 네, 네. 밤 열두 시, 한 시에 끝나죠. 예. 열한 시, 예. 네. 하고 하면 마무리하고.
예를 들어서.
아.
그러면 그 친구들이 바로 잡니까? 또 배고프니까 뭐 무료라고 하지만은 식사 제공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네.
전 저녁에.
음.
그래서 본인들이 개인 사비를 털어서 식사도 하게 되고.
그래서 그 만 원을 주는 건가요?
과자값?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좀 어이없죠, 솔직히.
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끝나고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잠을 자면은 뭐 새벽에 정도 잠이 들겠죠.
음. 음.
그러면은 힘들었기 때문에 또 좀 점심 때쯤 정도면 일어나겠죠.
아.
그러면 또 근데 또 출근을 해야 돼.
음, 정말. 아.
왜냐면 또 골프장에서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골프장에서만 식사를 제공하니까.
네.
그러면 도대체 이 교육할 수 있는 기간이 도대체 언제 교육을 시키냐에 대한 부분에서 의구점이 좀 많았던 거죠, 사실상.
아. 음.
그러면 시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물리적인 부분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제대로 교육을 시킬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냐, 아니면 정말 이 사람들을 도구로 생각하고 자기들 돈벌이로 쓰는 용도냐.
음.
요번에 뭐 명확하게 나왔지 않습니까?
네.
학생들이 돈벌이 수단이었다.
음.
그대들의.
음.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거냐 이거죠. 이 자체가. 무료 교육이라고 해놓고 무료 교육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골프장 관계자들은 학생들 나가가지고 밤에 일하는 거 있으면은 관리자들이 캐디비 다 뺏어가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잖아요.
네. 저도 들었는데 고객님들이 뭐라고 하신대요?
예. 예.
왜 뺏어가느냐, 고객님들이.
그렇죠. 그렇죠. 힘, 음, 힘들게 일했는데.
어, 예, 이 학, 이 캐디가 힘들어서 일을 했는데 바로 서 있으니까 그 앞에 서 있다고 하네요.
음, 음.
예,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칠만 원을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 자리에서.
그렇죠.
근데 아,
음. 마음이 아파요. 그런, 그런 얘기 들으면.
네. 음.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캐디 입문 과정들이 정석화되고 어느 부분에서 이제 정형화돼야 되고 안정성을 들어가야 되는데, 요즘 뭐 하도 취업이 힘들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취업 사기나 이런 걸로 장사까지 해먹는 일부 몰지각한 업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좀 알아보시고 정말 제대로 된 선택을, 저희 양성센터를 오라는 게 아니라 좀 이런 부분에서 사기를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정말 좀 가슴 아파요.
그럼요. 음. 네. 그럼요. 예. 네. 음. 음. 그렇죠. 그럼요. 예. 음. 네.
저희가 학생들을 많이 교육을 시켰지 않습니까? 보면서 그 학생들이 얼마나 어렵게 이 직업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특히 거기 같은 경우는 제주도까지 또 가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또 낯선 곳에 가서 안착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 자체가 아, 참 너무 가슴이 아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참 이게, 근데 이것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게요. 어. 음. 네. 음. 아마
이게 뭐냐면 법적으로 이제 최근에 이제 고용보험이 통과가 됐지 않습니까?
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사라지게 될 텐데, 지금 캐디는 특수고용직 형태예요.
음. 네. 네, 네.
근데 연습생은 특히 근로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걸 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보호를. 그쵸.
저는 서약서 작성하잖아요.
예.
서약서에서 사인 다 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캐디피를 가져가고 뭐한 부분에 있어서 경찰서에 신고해도 해당이 안 되고 근로 저희 뭐야 노동부에다가 신고를 해도 해당이 안 돼요.
어. 음.
그런 법적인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노리고 여기서 이제 본인들의 소득이나 수익을 챙, 창출시키는 이런 악덕 업주들이 이게 근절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걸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제이티비씨에서 정말 어렵게 취재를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요.
음. 어. 그러니까 그만큼 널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
이런 지금 이런 행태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방송까지 나온 거죠.
이게, 이게 전국적으로 널려 있어요. 솔직히 전국적으로 뭐 제주도뿐만 아니라 많은 곳들에서 열심히 하는 데도 있겠죠.
예, 그렇다고 봐야죠. 음. 예, 있어요.
예, 예, 열심히 하는 곳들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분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욕을 먹는다, 솔직히.
음. 음. 그런데 이 드라이빙 업체라든지 뭐 인턴 캐디 업체들이 그 상담 받을 때 미리 얘기하면은 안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왜 그, 그냥 솔직하게 말하고 모집하면 되잖아요.
안 가니까요. 모집을 안, 안 되니까.
어.
예를 들어서 예.
단지 그 이유 때문에 그러면 속이고 모집하는 거잖아요, 자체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내용 보시면 그래요.
음, 예, 그 내용이던데 강제로 사인했다.
그러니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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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로 사인했다.
예.
그 다음에 비용이 안 든지 않았는데 거기 이백사십만 원이 뭐 들어, 들어가 제도가 근데 갔으니 제주도까지 갔는데 거기서 어떻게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가, 제주도까지 가보니까 갑자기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그리고 또 거기 윽박도 지르고 뭐 너희들 어?
예. 음.
저기 봐 이, 이 캐디 바닥이 얼마나 좁은데 너희들 나가 다른 골프장 가면 한 시간에 내가 돈 통하면은 전부 다 너희들 다 못하게 할 수 있다.
예, 그랬, 예. 어.
근데 그, 왜 그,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엄청 파워가 있는 분이.
제가 그 사람보다 더 좀 파워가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아무런 나 저도 못, 그렇게 못하는데 어, 대단하신 분 같아요, 그분은.
<laughs> 아, 그, 그러게요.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본인이 뭔데 못하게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요. 음.
와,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솔직히. 그거 들어보면서.
그러니까 모르니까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 어린 학생들 모르니까 윽박 지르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들 이득만 챙기고 그리고 다 이제 끝나게 되면은 이제 나몰라라 하고 이제 취업도 연결 안 시켜주고
예, 모르니까. 네. 그쵸. 예. 음. 취업이라도 시켜줘야죠. 돈 가져갔으면.
취업도 안 시켜주고 속된 말로 캐디 피 삥 뜯어가지고 속된 말로 삥 뜯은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렇죠. 예, 예.
무료라고 해놓고.
그렇죠.
그럼 무료라고 하지 말아야지.
그렇죠.
당하더라도 내가 아, 알고 당하면 돼요.
그렇죠.
뭐 나는 감수하겠다.
예, 예, 예.
뭐 무료 교육이고 그리고 내가 취업할 때도 어떻게 취업을 시켜준다라고 하면은 가는 건 모르겠지만 뭐 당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음. 그렇죠. 음. 이런 사례 많아요.
근데 그렇죠.
가보니 그러더라.
저희 센터에도 그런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쵸.
예, 그, 그 업체를 갔다가 사기 당해가지고 정말 이걸 다시는 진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담도 많이 들어와서 그 학생들 입소해가지고 다시 제대로 교육받아서 캐디가 된 학생들도 꽤 많지 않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 영상물을 통해서 많은 신입분들이 알고 제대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예, 예, 그렇죠.
네, 그쵸. 그리고 나 선택하라 이거죠. 네.
뭐 골프장에서도 뽑기도 하고, 예, 저희 양성센터에서도 뽑기도 하, 뽑고 하니까, 예, 예, 그래서 하고 하니까는 그런 데서 너무 사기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당부를 드리고 싶어요, 정말.
그럼요. 네. 뽑고. 어, 캐디세상 양성센터에서. 네, 예, 예. 많이 알아보세요, 정말.
예, 예, 사기 안 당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네.
그 부지런히 알아보는 것밖에 없어요.
예, 예.
딱 한 가지 방법은 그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캐디세상 카페만 들어오시면 다 아는데, 예, 그럼 그냥 알고, 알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많이 안 찾아오는 거예요.
음. 혹시 캐디 선배들도 정확한 정보를 많이 아시니까.
그렇죠. 그분들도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예.
또 보면은 왜냐하면 예전에 하셨던 분들이랑 요즘 하도 시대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골프장에서 교육 받는다고 하면은 잘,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고 어, 추천하는 경우도 있고요, 간혹.
그분들은? 네. 아, 맞아요. 아, 라떼를 <laughs> 얘기하시는구나. 예, 예, 예. 네. 아.
그런데 요즘은 뭐 저희 캐디세상 양성센터에 대한 부분들은 경력자분들이 많이 알고 있어서 지금 추천을 많이 하시죠.
네. 음.
그 직접적으로 뭐 자기 지인들이나 친척들이나 많은 분들을.
네, 그, 그렇죠. 마사님들도 많이 추천하시니까요.
그렇죠.
네.
경영과 직원들이, 직원분들이 많이 추천하죠.
더 많이 추천하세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제대로 교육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알아보시고 사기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오늘 좋은 얘기 감사했고요.
음.
다음에도 또 좋은 얘기 들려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